안녕하세요. 포드링컨 송파전시장 권지훈입니다. 오늘은 레인저 랩터 코드 오렌지 색상 차량의 출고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번 랩터 출고는 영국 국적의 고객님이셨는데요. 한국에 거주하신 지가 10년 가까이 되셔서 의사소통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우선 송파전시장의 출고 차량이 오전 일찍 도착하여 영상과 사진으로 검차 과정을 꼼꼼하게 진행하였습니다. 레인저 랩터 차량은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블루 색상이나 지금 보고 계시는 코드 오렌지 색상이 실제로 보니 더욱 멋스럽습니다. 썬팅 및 기타 작업과 용품 준비를 위해 차량을 지하 주차장으로 이동시키고 틱톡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였습니다. 라이브 방송 진행 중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차량 문의를 주시는데요. 정말 감사하고 기억에 남는 출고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출고 고객님께서는 기존에 타시던 차량이 테라칸이라는 차량이었는데요. 고객님의 개성이 담긴 튜닝이 잘 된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하시는 튜닝 업체 몇 곳을 소개시켜드리고 간단한 작업만 진행하였습니다. 외국인 고객님이셔서 차량 출고까지의 과정이 복잡하고 많은 서류가 필요해서 혹시나 실수를 할까봐 긴장을 많이 했는데요. 하지만 긴장했던 것과는 달리 고객님께서 거소사실증명서만 준비해 주시면 차량 등록이 가능하였습니다. 고객님의 영문 이름을 틀리게 입력하지 않도록 대문자와 소문자를 여러 번 확인하였습니다. 모든 과정을 진행하고 출고 용품들을 준비하였습니다. 랩터 적재함 바닥과 1열과 2열의 코일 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차량 번호판도 직접 달았는데요. 랩터는 화물차에 속해서 짝수 혹은 홀수만 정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차량들은 차량 등록을 하기 전에 좀 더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할 수 있게 여러 개의 번호가 제시되지만 화물차는 불가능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출고 준비를 하면서 묻은 지문을 닦아내고 고객님께 드릴 선물들을 정리하면서 출고 준비를 마무리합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laughs> 감사합니다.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지금까지 포드링컨 송파전시장 권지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